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의 빛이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이서부터 보내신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여 왔으니, 곧 빛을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 암 아마 지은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그러니까 오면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않으였으나 영접하자곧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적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않냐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심해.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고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의 가르침이라 하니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율법 은혜와 신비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온 것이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 아멘